어, 유튜브를 초반에 좀 열심히 하고 처음에 하다 보니까 재밌더라고요. 영상 올리고 구독자가 늘어나는 게. 그렇게 좀 하다가, 어, 나중에는 좀 안 하게 됐는데 이제 또 이렇게 시간이 남아서 하게 됐습니다. 이게 조만간 이제 며칠 지나면 설날이 다가오는데, 어, 또 이렇게 회사의 사정이 좋지 않아서, 어, 좀 퇴사를 하게 됐습니다. 보통 이제 젊은 나이 때 퇴사를 해서 유튜브 뭐 브이로그라든지 아니면 여행을 가는 걸 이렇게 열심히 찍던데, 어, 이제 저는 사십 대가 되다 보니까 이렇게 한참 자리를 잡아야 될 때, 어, 퇴사를 하게 되니까 좀 다른 분들하고 느낌이 좀 많이 달라진 것 같아요. 그래도 뭐 어쩔 수 없이 지나간 일이니까 이제 좀 유튜브를 통해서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지 제가 정보를 드리는 게 아니고 좀 많은 도움을 받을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이렇게 또 영상을 찍어 봅니다. 이게 젊을 때는 이리저리 어떻게 나이로 인해서 많이 자리를 넣을 수 있는데 이제 요즘은 사십 대 이상이 넘어가면 그렇게 취업을 할 수 있는 공간이 많이 줄어들기 때문에, 아, 좀 준비를 많이 했어야 되는데 저도 소식을 듣고 이리저리 알아본다고 했는데 그렇게 준비는 좀 못한 것 같아요. 네. 그리고 이제 퇴사하고 집에 가기 전에 저도 이제 남들도 많이 하겠지만 저도 맨 처음으로 한 게 복권을, 어, 사서 일단 그런 기분으로 한번 사봤고, 그 다음에 시원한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을 사고 이제 뭔가 정리하는 기분으로 집에를 들어가려고 합니다. 물론 다른 결혼하신 분들이 이런 상황을 받아들이게 되면 약간 저보다는 좀 더 당황스러울 수 있겠지만 저는 아직 결혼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, 어, 그래도 좀 상황은 괜찮은 편입니다.
일단 며칠 후에 설날이 있기 때문에 뭐 크게 내색하지 않고 또 설 연휴를 명절이기 때문에 즐겨보려고 하고, 앞으로 또 어떤 기회를 잡을 수 있을지 좀 이리저리 해야 되는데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. 지금은 뭐 이렇게 마땅히 회사를 나와서 들어갈 곳은 없는데, 어, 뭘 해보고 싶다 이런 건 많은데 아직까지 정확하게 잡히고 있는 게 없어서 뭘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. 특히나 여기 지방, 저 같은 경우는 지방에 살고 있는데 뭐 서울에 살고 있는 계신 분들도 뉴스를 통해서 보면 저 같은 나이에 많이 회사에서 나오시더라고요. 물론 기회를 보고 나오시는 분들도 있고 공고사직으로 나오시는 분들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, 뭐 이렇게 퇴사를 어쩔 수 없이 했으니까 앞으로 퇴사 이후에 어떻게 혹시 앞으로의 퇴사자가 있을 수도 있고 저같이 나올 수도 있고 아니면 자의적으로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어, 퇴사 이후에 어떻게 뭔가 하나씩 해야 될 게 굉장히 많더라고요. 그런 걸 하나씩 같이 알려나가는 그런 한번 방송을 찍으면서 저도 일자리를 한 번씩 찾아보려고 합니다.